걸어서가 Q 쓰지마. 속도 맞춰. <laughs> 이 군대야?
<laughs>
선두 반복.
내가 지켜줄게.
왔다, 한 명 더 왔다. 육공칠공.
나 지금까지 한 번도 박제 못했어.
다른 사람들 잡지 말고.
야, 못 들어갔나 보네.
어?
못 들어갔나 보네.
카우스레이드 같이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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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
어, 났다.
오, 뭐,
야, 어, 떴다 한순간 이미 늦었어.
못 쳤다.
아니야, 박았는데 못 잡아. 십채는 못 잡아.
못 잡는다고? 부족해?
사람이 없어?
어, 못 잡았어. 사람이 없어.
간다.
너무 박은 거 아니야?
시발 선마각이다.
어, 리얼 섬마각이다 이거 진짜.
왜 안 가?
그러게. 닭 아래로 내려와.
어, 어, 씨, 야, 씨, 사냥하러. 어, 여기 존나 많구나. 어, 간다. 와, 씨.
<laughs> 존나 멋있네.
그런 거야? 가는 거야? 야, 야, 주영아, 이거 클릭각이다.
가자! 어, 잠깐만, 이래 되겠니? 되겠니? 아, 좀 움직한데.
어, 어, 나 못 박았어.
박았다.
평타 no no?
죽었네.
아, 기다려.
평타 no no? 또 변신해서 와야겠는데?
아이, 나, 씨.
야, 택도 없는데?
평, 아, 평, 평타 치면, 아, 평타 치면 피가 다시 돌아온다네.
아, 아, 어이씨, 뭐 없어, 다.
없어.
다시 젠 될 거야.
이건 누구야? 너 닭 됐어?
난 닭이야. 여기 근처에 상자 있어. 하나 있어.
아, 빨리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니까.
아, 방금 전 됐는데 어떡해.
그럼 방금 뜨기 전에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.
내가 어떻게 알아?
그러니까 이거
어딨어?
<laughs>
뛸 것 같다고.
순직.
고고, 고고, 잠깐만. 지금 근데
아니, 왜, 왜 고거라며 좀.
삼십 마리라고, 삼십 마리라고 다시 뭉치고.
재군지.
그거 없을 거네.
맞아.
아이씨, 대장, 대장닭이네.
아니.
<laughs> 개 멋있네. 멋있어. 걸어서가 Q 쓰지마. 속도 맞춰. <laughs> 이 군대야?
<laughs>
선두 반복.
내가 지켜줄게.
왔다, 한 명 더 왔다.
와! 어,
오,
어, 예!
됐어!
아, 잡았어, 씨발.
아, 근데 안 나오는데?
아, 안 나왔네.
나왔냐?